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러시아 MGIMO 학장을 지낸 저명한 국제정치학자 안드레 수센초프의 알티 기고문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센초프는 서방이 러시아가 붕괴 직전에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으며 이는 많은 실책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방이 러시아가 망한다, 약점이 많다고 선전을 하면서 스스로 그 환상에 빠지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분쟁을 끝내기가 더 어려워지고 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깨지기 쉬운 데다 영토도 넓고 심각한 불균형으로 인해 내부에서 불탈 수 있다는 지속적인 인식을 서방이 하고 있다고 그는 지적했습니다. 수센초프는 우크라이나 위기가 러시아로서는 심각한 스트레스 테스트지만 실제로 러시아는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왔다고 말했습니다. 또 모스크바의 현재 전략적 외교정책 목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수립된 이후 변경되지 않았다고도 했습니다. 원래 외교 채널을 통해 해결하려고 했지만 안타깝게도 서방은 그 길을 택하지 않았다고 수센초프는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계획이 우크라이나의 비무장화를 보장하고 키예프와 워싱턴 간의 공식적인 동맹을 방지하는 것, 그리고 나토 군사 블록과의 잠재적인 군사적 연결에 대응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모스크바의 결의는 변함이 없으며 가능한 모든 수단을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서방 국가들의 지배적 내러티브는 종종 러시아의 임박한 붕괴에 초점을 맞추고 위기를 극복하려는 러시아의 의지를 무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수센초프는 악명 높은 프리고진의 반란 이후 현장을 장기적으로 관찰한 결과 러시아의 임박한 위기의 명확한 징후는 아직 없다고 말했습니다. 기고문에서 악명 높은 프리고진의 반란이라고 표현했는데 프리고진의 반란에 인용부호로 표기한 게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나토의 막강한 군사력에 맞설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경제, 사회, 인구 통계, 군사 등 많은 분야에서 기대 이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러시아는 정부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고 사회적 회복력을 입증하면서 자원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경제 모델을 조정하고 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또 정치 체제를 유지하면서 외교 정책 문제를 극복하는 과정이 모스크바로서는 스트레스 테스트지만 지금까지 잘 해왔다고 평가했습니다. 수센초프는 의심할 여지 없이 러시아가 막대한 압박을 받고 있지만 지난 십팔 개월 동안 놀라운 적응력과 탄성을 보여줬다면서 러시아가 붕괴된다는 선전은 서구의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프랑스의 경우 파업과 폭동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프랑스가 유럽연합을 붕괴시키거나 탈퇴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비합리적인 것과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미국에서 일어난 국회의사당 폭동 사건도 미국 국내 정치에 영향을 미칠지는 모르지만 미국의 지정학적 위치에는 아무런 영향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를 포함한 모든 국가에서 전개되는 사건은 임박한 위험이 아니라 정치 발전의 자연스럽고 순환적인 과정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셴초프는 또 과거 러시아 역사에서 표트르 대제 치하에 발생한 스트렐치 봉기와 실패한 궁중정변도 거론하면서 역사 전반에 걸쳐 반복되는 내부 복잡성의 일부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 지도부가 우크라이나 분쟁의 최전선에 미치는 악영향을 완화하는 식으로 바그너의 반란을 효과적으로 관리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러한 성공적인 전략은 군대 전략적 통합으로 이어졌고 바그너가 다른 지역에서 활동을 계속할 수 있는 문을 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